제 개인 이메일이나 어, 유튜브 댓글 등을 통해 영국 약대에 관해서 혹은 브라이튼 약대에 관해서 문의를 많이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문의에 대한 전반적인 영국 약대, 브라이튼 약대 혹은 파운데이션 등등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다루는 큐 앤 에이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바로 시작해볼게요. 영국 약대 교육과정에 대해서 한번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영국에서 약학 과정은 엠팜 코스라고 불려요. 어, Master of Pharmacy인데요. 영국에서는 이제 약학 과정이 학사, 석사 통합으로 진행이 됩니다. 총 사 년의 그 공부, 학부 기간만 따지면 총 사 년이 소요가 되고, 사 년의 어, 학부 과정을 마치면 이제 약학 석사로서의 자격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반드시 사 년간의 학부를 마치고 무사히 졸업을 한 후에 오십이 주간의 견습 기간을 어, 반드시 지내야 합니다. Pre-reg라고 불리는데, 실제 이제 약국이나 병원 등에서 예비 약사 견습생으로서 오십이 주간 트레이닝을 받고 그것까지 무사히 마치고 나면 이제 영국의 약사 국가시험인 국가고시인 시험을 치게 되고요. 그 시험까지 통과하고 나서야 이제 영국의 약사가 되는 겁니다. 영국의 약사 자격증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총 사 년간의 학부 과정, 그리고 오십이 주간의 견습 기간에서 오 년이 걸리고 시험도 보고, 그리고 이따가 또 설명드리겠지만 한국 사람들은 보통 파운데이션 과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파운데이션 과정 구 개월까지 합치면 사실상 육 년이 소요가 되는 거죠. 육 년의 긴 여정을 마쳐야 영국 약사 자격증이 나옵니다. 그러면 아, 이걸로 바로 한국에 돌아가서 만약에 한국에서 약사로 살고 싶으면 바로 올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어, 한국의 약사고시를 치기 위해서 해외 대학을 정-, 졸업한 학생들은 반드시 그 예비 시험을 한번 쳐야 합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있는 예비 시험을 한번 치고 거기서 통과해야 한국의 약사 국가고시를 볼 자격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총 그것까지 일 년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거의 칠 년 정도가 소요가 되는 거죠. 물론 모든 게 원활히 진행이 된다는 가정하에 중간에 휴학을 한다던가 뭐 유-, 혹시나 유급을 한다던가 시험에서 떨어진다거나 저 뭐 그 예비시험 국가고시에서 떨어진다거나 하면 더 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칠 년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 꽤 긴 여정이다.
라는 거 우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쉽지 않다. 쉬운 가벼운 생각으로 결정을 하기에는 너무나 갈, 그 길고 긴 여정을 견뎌야 한다. 약사 예비시험 같은 경우는 사실상 생긴 지 사실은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합격률이 현재는 꽤 낮은 편이에요. 이게 절대평가인데 어, 절대평가이고 상대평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부담이 없지만 어, 시험 자체가 쌓여진 데이터가 많이 없는 시험이기 때문에 지금 매년 합격률이 올라가고는 있지만 어쨌든 전반적으로 합격률이 높은 시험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상 제가 볼 때 뭐 학생분마다 생각이 다 정말 많이 다르지만 나는 무조건 한국에서 돌아가서 한국에서 약사로 살기 위해서 이곳에 왔다 하시는 분들은 그 전환시험에 대한 대비와 마음가짐이 꼭 필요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파운데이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실상 가장 질문이 많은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이 길고 긴, 아까 말씀드린 이 길고 긴 여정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첫 단추이기 때문에 이제 가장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데, 파운데이션이라는 게 뭐냐? 어, 사실 영국은 많은 다른 나라와 다르게 대학 진학 전까지 총 십삼 년의 교육 과정을 거쳐야 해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십이 년의 교육 과정이기 때문에 일 년이 비게 되는 거죠. 영국에서 대학교를 다니기 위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 일 년을 이제 제공해주는 교육 과정입니다. 파운데이션이라는 것이. 그래서 이 파운데이션 교육 과정을, 어, 제공을 해주는 회사들이 몇 개 있어요. 그 중에 보통 저는 이제 저는 그 중에 카플란이라는 교육기관을 이제 선택을 한 거고, 보통 이제 그 카플란을 통해서 오십니다. 카플란이란 교육기관이랑 결연을 맺은 대학교들이 꽤 많이 있고, 뭐 노팅엄이나 브라이튼 등, 제가 온 뭐 브라이튼이나 노팅엄이나 뭐 그 기타 등등 꽤 많은 학교들이 결연이 되어 있고, 그래서 카플란 교육기관 아래 그 파운데이션 과정을 진행을 하고 그걸 마친 후에 그제서야 약대에 본격적으로 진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파운데이션 자체는 약대랑은 관련이 없어요. 예비 과정일 뿐이에요. 뭐 외국에서 교육 과정을 밟고 뭐 국제학교나 이런 곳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입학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보통은 저 같은 경우처럼 평범하게 한국에서 학생, 학교 생활을 한 다음에 오시는 분들은 파운데이션을 거치게 돼 있고요. 그러면 이제 파운데이션에서는 무엇을 배우느냐? 어, 약대 가기 위한 약대 파운데이션은 보통 이제 과학 엔지니어 과정이라고 이름이 붙어져 있어요. 그래서 약대나 의대, 뭐 물리치료 이런 곳들을 희망하는 학생들끼리 수업을 듣는데요. 이제 과목으로는 화학, 생물, 그리고 통계, 그리고 이에이피라고 불리우는 영어 시험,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 장기 프로젝트 구 개월간 진행하는 어, Extend Project라고 하는 과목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과목들이 그럼 어렵냐, 난이도가 어느 정도 되느냐를 말씀을 드리면, 어, 사실 이제 결론적으로 파운데이션을 통과해서 진학을 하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절대 어렵지가 않아요. 사실은 파운데이션 자체를 통과하는 건 사실은 정말로 크게 의미, 크게 막 걱정하거나 어려운 부분은 한국인 입장에서 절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약대를 간 희망하고 한국에서 이과 교육과정을 밟았고 뭐 과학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사실 파운데이션 자체를 통과한다? 이것은 뭐 어려운 건 아닙니다. 좀 더 이제 과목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화학이나 생물 같은 경우 어, 범위는 거의 이제 고등학교에서 다루는 범위예요. 사실은 제가 개인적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가 좀 오래돼서 요즘 교육과정은 어디까지 다루는지를 제가 잘 모르는데, 어쨌든 몇몇 부분은 대학교 과정까지도 겹치긴 하는데 내용이 자체가 깊지가 않기 때문에 거의 고등학교 내에서 커버가 되는 수준이고요. 아, 문제도 사실상 어렵잖아요. 어, 파운데이션 통과하려면 육십오 퍼센트를 맞아야 하거든요. 어, 참고로 이제 외국에서는 모든 것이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어, 네, 육십오 퍼센트가 학생들 중 육십오 퍼센트가 아니고 그냥 육십오 점 이상을 맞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그냥 그 기준 육십오 점을 넘는 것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절대 어렵지가 않습니다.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이제 구 개월간의 파운데이션 동안 중간고사 한 번, 기말고사 한 번, 그리고 실험을 한번 보고요. 그 실험 레포트를 씁니다. 그래서 중간 시험, 중간 점수 결과, 기말 점수 결과, 실험 레포트 결과까지 합쳐서 이제 점수가 나오고요. 생물도 마찬가지, 통계도 마찬가지예요. 통계도 기말고사와 레포트가 있습니다. 제가 보통 전반적으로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볼 때 이 중에 영어 이에이피 시험이에요. 이제 이에이피 같은 경우 파운데이션을 애초에 진학을 할 때, 아, 이것도 말씀을 드려야겠구나. 이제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이제 유학원을 통해서나 개인적으로 입학 수속을 밟아서 오퍼가 오면 가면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노팅엄 파운데이션이랑 브라이튼 파운데이션 두 곳에 지원을 했었고, 두 곳, 두 곳 다 오퍼가 왔지만 개인적으로 심사숙고한 끝에 브라이튼을 결정을 했고, 그 뒤로는 아무런, 어, 고민 없이 쭉 집중했거든요. 지금까지. 네, 입학을 할 때 아이엘츠 점수가 필요해요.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사실 오버롤 육 점 오에 각각 육 점 영만 넣으면 되거든요.
그 기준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때 처음부터 오버롤 칠 점 영에 각각의 육 점 오 점 이상의 어, 점수를 가지고 있으면 이 영어 모듈을 어, 면제받을 수 있어요. 시험을 보지 않아도 되고 수업도 듣지 않아, 듣지 않아도 돼요. 어, 저 같은 경우는 크게 생각하지 않고 이에이피 뭐 영국에 가서 영어도 공부할 겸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욕심을 내지 않고 왔는데 좀 후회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오기 전에 아이엘츠 칠 점 영을 만들어서 오셔서 이에이피를 면제받는 것이 가장 베드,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만약에 그게 되지 않았다, 여건상, 그러면 이제 이에이피를 보게 되는데, 이제 아카데믹 목적을 위한 영어의 준말이거든요, 이에이피가. 그래서 아이엘츠랑 유사하게 네 가지 영역이 있고 읽기, 말하기, 듣기, 어, 쓰기 이렇게 있는데요. 아이엘츠와 비슷하면서도 살짝 다른 그런 조금 카플란 특유의 시험이에요. 근데 이 부분이 생각보다 스트레스가 와요. 왜냐하면 어, 이것도 똑같이 이에이피 기준으로 오버롤 칠십 점 이상에 각각 육십오 점 이상을 넘어야 한다는 조건이 있어요. 이 조건을 만족을 해야 파운데이션을 통과 후에 약학, 약대 본격으로 본격 진학이 가능한 건데, 이 부분이 생각처럼 점수가 나와주면 좋겠지만 만약에 안 나온다 이러면은 이제 심적인 스트레스가 생각보다 크게 오죠. 왜냐면 이게 안 나와서 돌아가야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이 스트레스가 굉장히 크게, 저 같은 경우는 그랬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아이엘츠, 아 이건 아이엘츠를 진작에 받았으면 이런 스트레스가 없었을 텐데 이런 후회가 좀 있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네, 아이엘츠를 미리 만들어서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난이도 같은 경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 뭐 칠십 점을 맞는 게 얼마나 어려우냐, 생각보다 쉽지 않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하지만 정말 노력은 열심히 하셔야 한다. 네, 그 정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파운데이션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고, 그 다음에 이제 본과, 그러면 본과 지금 느낌이 어떻냐. 저가 아직 일 학년 진행 중인 학생들이, 학생이라 뭔가 더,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릴 수 없지만, 우선 굉장히 많은 부분이 달라요. 파운데이션은 사실상 약대 본격 진학하기 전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 인터내셔널 학생들을 위한 교육 그 과정이기 때문에 어, 영국 학생들이 아니라 다 같이 인터내셔널한 학생들끼리 수업을 들어요. 뭐 다양합니다. 중동 사람도 많고, 뭐 홍콩 등 이제 아시아 분들도 많고, 뭐 동유럽 사람들도 많고, 미국 사람도 있고.
그런데 이제 본과로 올라오면 그냥 당연히 영국의 학생 학교잖아요. 영국 친구들이 굉장히 많고 교수님들도 그렇고, 그래서 영어 수준이 갑자기 확 올라가요. 친구들과의 그런 일상적인 대화라든지 수업 과정이라든지 그냥 모든 것들이 파운데이션 때랑은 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게 기본적으로 파운데이션이든 뭐든 뭐 그걸 통과하든 말든 아이엘츠든 뭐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곳에서 살아남아야 하고 영어를 써야 하고 시험을 봐야 하고 통과해야 하고 일을 하려면 일을 해야 하고, 아, 영어는 정말 잘하면 잘할수록 좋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영어다. 그래서 아이엘츠 칠 점 영이니 뭐 팔 점 영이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어, 현지 외국인, 현지인들과 같이 지내고 일을 하고 이러는데 아무런, 어, 페널티가 없을 정도로 영어를 잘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본과 와서 가장 느낀 건 이제 영어가 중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유급률이 매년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들었어요. 그 부분에 대한 신경도 조금 써야 하고, 그리고, 어, 이제 학교에서 제가 오스키 시험을 매년 봐요. 오에스씨이라고 해서, 어, 실기, 일종의 실기 시험인데요. 환자를 상대하는 법 같은 거를 이제 테스트하는 거죠. 이 부분도 이제 매년 봐야 하고, 매년 이 부분도 통과를 해야 유급을 하지 않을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어, 교육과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좀 더, 어, 실용적인 부분에, 어, 초점이 맞추어져 있어요. 그래서 워크숍이라고 해서 실제로 이제 환자를 다루는 그런 실습 트레이닝도 많, 일 학년 때부터 많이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막 끝났지만 일 학년 때부터 실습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츠에서 이 주간 실습을 했고요. 정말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정말 실제로 부츠에서 이제 약, 약사로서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고, 그때 든 생각이, 아, 정말 좋지만 정말 쉽지 않은 일이다. 이것은 정말 공부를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열심히 하셔야 해야겠다. 그리고 오시는 분들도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셔야 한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한국에서 사실 공부를 좀 오래 했었고 대학교도 다녔던 사람이어서 그런 저에게도 이게 꽤나 어려운 상황인데, 만약에 고등학교를 마치고 바로 오시는 분들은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칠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하고 동기부여도 돼야 하고. 네, 본과 지금 소감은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한국인은 얼마나 있느냐? 한국인들은 일단 그 저희 학교 뭐 약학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여 브라이튼의 석섹스 대학교도 있고 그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어학연수로 오시는 분들이나 교환학생으로 오시는 분들, 이렇게 다양하기 때문에 한국인 비율은 생각보다 많은 편입니다. 굉장히 많은 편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자기가 한국인들이 많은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전반적인 영국 유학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브라이튼 생활에 대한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 브라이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바닷가, 예쁜 바닷가가 있는 그 해안 관광 도시이기 때문에 어, 좀 즐길 거리가 굉장히 꽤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다른 영국의 다른 도시들에 비해 국제학생 비율이 높은 편이고 인종도 좀 다양한 편입니다. 확실하게. 그래서 브라이튼은 조금 다른 여타 영국의 도시와는 조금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제가 느끼기엔 브라이튼은 참 유학하기에는 괜찮은 어, 도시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브라이튼 대학교도 제 개인적으로는 교수님들도 굉장히 열정적이고 뭔가 되게 동기부여가 굉장히 돼 있으세요. 막 더 학생들을 잘 가르치고 싶다, 좋은 학교가 되고 싶다, 이런 것들이 느껴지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비록 명성은 좀 아직 부족한 학교지만 좀 이렇게 열심히 더 좋은 학교가 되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 느껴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아주 만족을 하면서 다니고 있다. 비용에 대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기본적으로 학비가 만 육천사백 파운드입니다. 일 년에. 매년 오르기 때문에 내년은, 내년과 내후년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숙소도 제가 있는 경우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어, 유월부터 구월, 보통 계약이 그렇거든요. 여름 기간은 빼고 유월부터 구월까지 그 기간 계약 그 금액이 만 파, 대략적인 만 파운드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다른 기숙사들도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생활비 같은 경우도 제가 볼 때 한국 돈으로 백오십만 원 정도 들지 않나, 월 필요하지 않나. 그리고, 어, 언제 그때그때 무슨 돈이 어떻게 나갈지 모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전반적으로 뭔가, 음, 선배로서 당부의 말씀이나 유학 소감을 말씀을 드리면, 현실적인 소감을 말씀을 드리면, 어, 긴 여정이기 때문에 좀 쉽게 생각하거나 가볍게 생각하고 오시면 좀 고생을 하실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어, 유학생활이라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 사실은. 어, 가족과 떨어져 있고 언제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어, 외로움도 좀 있고 그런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상황에서 공부를 해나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어, 마냥 쉽게 생각하고 오시면 좀 후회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주변에 그러신 분들도 좀 보이고, 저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잘 지내고 있긴 하지만 잘 못 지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어, 오시기 전에 정말 좀 심사숙고를 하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대신에 오시면 긍정적으로 얻는 부분도 상당히 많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저는 정말 사실은 어, 전반적으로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 많은 분들이 또 요즘 계속 오시고 계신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이제 제가 말하는 것들을 한번 들어보시고 전반적으로 생각하셔서 어, 유학생활이나 영국 약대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네, 좀 약간 주절주절한 것 같은데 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